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영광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모든 힘이 예수 예수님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12절부터 14절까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13, 14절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뿐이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모든 일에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충성스럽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 빌립보서는 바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그 고통 가운데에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자기 자신이 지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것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밖에 있는 핍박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기록한 성경이 바로 빌립보서라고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 구원을 이루는 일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르는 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우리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정말 하지 않는다면, 능동적인 믿음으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시는데 내가 거기에 열심을 다하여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과 똑같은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자원하는 심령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모두에게 공의롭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는 닮아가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모든 삶의 모습들, 우리와의 관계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한다면 우리가 그 모든 이루어지는 것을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감사로 받아들이면서 감사함으로 함께 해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선한 일, 우리가 생각할 때 선한 일은 함께 할 수 있겠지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거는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을 하실까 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기근과 아픔이 오지만 그 가운데에는 그래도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저 우크라이나 같은데, 러시아 같은 데는 정말 그렇지 않은데 왜 그들이 그렇게 괴롭히고 힘들고 어렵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통 가운데 죽어가고 정말 자기의 삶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까? 어떤 사람들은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러냐고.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볼까요? 육신이 조금 아파 보세요. 왜 내가 기도했는데, 왜 내가 예배드렸는데, 내가 열심을 다해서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도 했는데, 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저렇게 건강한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정말 한두 번씩은 원망은 아니더라도 불만 불평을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죠. 바로 그것을 통해서 아픈 자를 돌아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바로 그거였습니다. 정말 그 감옥에, 지하 감옥에 갇혀서 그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을 적에 정말 손에는 수갑을 차고 발에는 착고를 메고 낮에는 채찍을 맞이고 밤에는 그 차갑고 차가운 그곳에서 그 고통을 당하면서 무엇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밖에서 정말 감옥 밖에서 핍박을 당하며 영적인 전쟁 가운데 정말 그 핍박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기쁨을 얻으라고.
그들을 향하여 더욱더 힘을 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아픔과 슬픔은 바로 나와 같이 이렇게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라고, 그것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들을 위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정말 내가 먼저 그것을 깨달은 자로서 그들을 위하여 열심을 다하여 기도하고 열정을 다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런 고통을 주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훨씬 더 어렵고 힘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정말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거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에 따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섬기는 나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자원하는 심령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실현할까? 좀 전에 얘기했지만 일상생활과 신앙의 동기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 참 어떤 때는 쉽지만 어떤 때는 참 어렵습니다. 믿음 있는다는 건 뭡니까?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 기쁨과 자유로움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51편 12절에 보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자원하는 심령을 가져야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 자유를, 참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세상 속의 빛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에도 새벽을 깨우며 이 시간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 15절로 16절을 보게 되면 말씀하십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 그때 정말 잘했다 라고 칭찬 듣는 그런 정말 신앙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로 하지 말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말씀하십니다.
제가 주부들에게 참 늘 부탁하는 게 있습니다. 어차피 주부로서 남편을 위해서 식사를 대접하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빨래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지요. 근데 어떤 분들은 늘 그걸 하면서 불만불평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힘들다고, 어렵다고. 예. 근데 시간은 가고 있고요. 어차피 세월은 갑니다. 그럴 바에는 그냥 가족의 즐거움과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조금만 조금만 감사함으로 하면 어떻겠냐고, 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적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는 여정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자원하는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새벽 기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모레는 쉽니다. 예, 오늘 저녁에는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주일날 큰 은혜 받으시고 그날까지 이제 내일은 또 전도하는 날이죠. 열심히 전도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순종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십자가 군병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곧 그 섭리 가운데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쁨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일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도 열심을 다해 새벽 기도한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해 주시어서 늘 건강 지켜주시고 믿음 지켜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십자가 군병들아 저 위에 일어나 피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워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신대. 십자가 군병들아 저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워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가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